도비스타
오, 사, 삼, 이, 일.
시마오 좀 살려줘요. 좀 말라 죽었다고 나한테 불만을 토로하고 있어.
탱커 교대. 폭탄 나옵니다.
자, 구슬 가운데 세 개 빵빵빵 터뜨릴 거예요.
사, 삼, 이, 일. 탱커 교대.
파괴자.
경로에서 빠지세요. 계속 이동.
그냥 피해요.
사, 삼, 이, 일. 쫄 잡으세요. 치유해.
관문이 하나 없네요. 설치해줘요, 이거.
노술 정신구름.
폭탄 나옵니다. 탱커 교대.
저 관문 설치해주시고 자리 찾아가요.
사, 삼, 이. 탱커 교대. 폭탄 나옵니다. 경로에서 빠지세요. 계속 이동. 탱커 교대.
큰소롱마님 관문 좀 깔아줘요.
폭탄 나옵니다. 사, 탱커 교대.
삼,
이, 일. 경로에서 빠지세요. 계속 이동.
안 깔려있더라고요, 여기.
폭탄 나옵니다.
자, 구슬, 구슬 가운데 두 개, 근지 쪽 가까운 거 하나, 외곽에 바깥, 바깥쪽 하나 있어, 바깥쪽.
탱커 교대.
바로 들어와야 돼.
사, 삼, 이, 일.
피해!
쫄 잡으세요.
자, 두 개 터뜨려주시고. 자생 잘해요. 뭐, 위험하면 개인 공격 올리시고.
치유해요. 천상의
파괴자 먼저 올 거야. 파괴자 먼저. 파괴자 잘 봐.
사, 삼, 이, 일.
탱커 교대.
오, 나 맞았는데 살았어.
경로에서 빠지세요.
계속 이동.
어. 어, 뭐야, 죽었어. 전부 좀 해줘요.
폭탄 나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발, 발키리, 아니야, 아니야.
탱커 교대.
발키리 응시. 원래 죽는 거였어. 아까 맞아가지고. 응. 구슬 피해요. 가운데. 아, 내가 파괴자 막 그딴 거 맞을까봐.
사, 삼, 이, 일.
탱커 교대.
폭탄 나옵니다. 경로에서 빠지세요.
계속 이동. 탱커 교대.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피해. 보통 가운데 하나 굴러다녀요. 자, 터지고.
사,
자, heal up, heal up, heal up부터.
탱커 교대.
이, 일. 경로에서 빠지세요.
계속 이동.
그래도 다 살아있네, 우리.
사,
자, 이번에 조금 위험한 타임이죠. 구슬 나오고, 방향도 오는 타임이에요.
폭탄 나옵니다.
자, 구슬 피하고, 하나 바로 터질 거예요.
잡으세요.
그 나머지는 좀 기다려, 천천히 터뜨려. 자, 블러드 수사, 수사님도 블러드 한번 올려주시고.
치유해요.
아우, 흑마님 죽었다. 전부 없어요, 이제. 탱 무조건 살아야 돼. 구슬을 저쪽에서 들어갖고 그런가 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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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하나. 바깥쪽 구슬 하나 있어요. 님들 조심해야 돼.
오습,
자, 구슬, 구슬, 구슬 피해, 구슬. 바깥쪽 외곽에 구슬 하나, 외곽에 구슬, 외곽에 구슬.
정신분열.
오케이, 잘 피했고. 자, 하나 굴러 다닐 거예요. 저 못 터뜨려, 지금. 무조건 피해야 돼, 무조건. 바깥쪽 구슬, 바깥쪽 구슬, 바깥쪽 구슬.
탱커 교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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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왔어! 왔어, 피해! <laughs> 잘 피했어. 좋아. 자, 이번에 터뜨려줘야 돼요, 저.
사, 삼, 이,
바깥에 있는 거. 신경 쓰이니까.
탱커 교대.
일. 폭탄 나옵니다.
자, 못 터뜨렸으면 됐어, 그냥.
경로에서 빠지세요.
나도, 나도.
계속 이동.
자, 파괴자 피하고. 자, 구슬 많이 빌 거예요. 잘 피해야 돼, 우리가. 자, 외곽에 있는 거 그냥 다 놔두고, 가까이 근처에 있는 거, 가운데 거 위.
탱커 교대.
당신이 대상입니다.
팔개님 일어나시고. 바로 피해, 구슬. 구슬 피해. 가운데, 바깥쪽.
폭탄 나옵니다.
이파 일. 팔개님 자해래요.
사, 삼, 이,
탱커 교대.
팔개님 힐 좀 챙겨줘봐.
일.
저 뭐, 빨렉인가?
경로에서 빠지세요.
계속 이동.
딱 붙어있어. 딱 붙어서 딜하면 돼, 그냥. 나머지는 안, 안 피해도 되는 거.
폭탄 나옵니다.
탱커 교대.
상계 잘해.
사, 삼, 이, 사, 일, 삼, 이.
탱커 교대.
쫄 잡으세요.
자, 이번에 쫄 잡고 그냥 냄드만, 냄드만 깔 거예요. 폭탄 피해, 폭탄 피해. 밟으면 개새끼. 개인 생존기 올려요. 생성 먹어, 생성 먹어. 저거 치러 갈 생각도 하지 마요, 그냥. 냄드만 까면 돼. 이거 잡고 치러 갈 생각도 말고 그냥 무조건 벽에 붙어요. 입구로. 생존기 다 올려, 힐러. 이번에. 다 올려. 터, 터진다, 터진다.
치유의 현상의
구슬 피해, 구슬 피해. 천천히 이동해, 천천히.
사,
창가.
괜찮아. 오, 좋아.
삼, 이, 일.
잘하고 있어. 아유, 안싸.
계속 이동.
네임드만 쳐, 빨리. <laughs> 네임드만 까, 네임드만. <laughs>
폭탄 나옵니다.
정신고리.
아, 네임드만 까요, 네임드만. 잡았어, 이건. <laughs>